자, 백십육 번 봅시다. 백십육 번 보면 x라는 녀석이 로그 이에 루트 이 더하기 일이래. 그러면 이의 x제곱이라는 녀석은 루트 이 더하기 일이겠네. 그러면 x, 아, 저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은 루트 이 더하기 일분의 일이므로 이 녀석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요 위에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녀석은 루트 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이 녀석은 이가 돼. 그럼 분모를 봅시다. 분모를 보면 사의 x제곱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에 <clears throat> 이 녀석은 이 이제 여기에 사의 x제곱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하면 이 녀석은 이의 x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의 제곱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뭐가 된다? 둘이 더하면 뭐가 나와? 이 루트 이가 나오지. 이 녀석의 제곱이니까 몇이 되는 거야? 팔이 되겠지. 그럼 결론적으로 따지면 요 녀석은 결국 뭐가 된다? 팔분의 이가 되면서 사분의 일임을 알 수 있는 거지. 오케이. 자, 그 다음 밑에 문제 봐요. 자, 밑에 문제 보면 밑에 문제 같은 경우에도 a라는 녀석이 로그 이에 이 더하기 루트 삼이래. 그러면 이의 a제곱은 이 더하기 루트 삼이야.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 녀석을 밑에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, 여기 사의 a제곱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꽤 많이 할 텐데 이거는 뭐 딱히 고민할 게 없는 게 그냥 양변 제곱하고 그러면 얘는 칠 더하기 사 루트 삼이 나와요. 그 다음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a, 저 이의 a제곱분의 일이라는 녀석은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. 그러면 이의 a제곱분의 사라는 녀석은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야. 그럼 둘이 더하면 몇이 나오는 거야? 그러면 사의 a제곱 더하기 이의 a제곱분의 사라는 녀석을 하면 몇이 나와야 된다? 십오가 나와야 되겠지. 그렇죠? 뭐 밑에 문제는 솔직히 난 별로예요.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됩니까? 그죠?